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일 토요일 손상TV 두 번째 십 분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저 대한민국 이십이 대 국회 개원과 동시에 오늘 이 시간까지 지지고 볶고 싸우고 민심은 뒷전이고 더욱이 이재명 방탄 한번 해보겠다고 대한민국의 입법부를 박살내고 그 입법부의 행포가 행정부는 물론이고 사법부까지 들었다 놨다 하는 저 꼬라지를 보고도 대한민국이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응징을 할 수 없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나라가 망조의 길로 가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제 혼자만의 우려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해학과 풍자적인 글로 저 대한민국 국회, 국회의원들을 좀 나무라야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수도 없이 대한민국 국회를 이 상태로 둬서는 안 된다고 해서 수도 없이 비판하고 수도 없이 채찍을 들고 수도 없이 길을 일러 주었지만 결국은 오늘날 같이 이런 무지막지한 국회가 됐다는 데 대해서는 지금 삼백 명의 국회 모두가 책임을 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안 그러면 제가 쓴 책대로 대한민국 국회를 팔아야 되지 않겠냐. 자, 이 책 내용 중에는 대한민국의 시국진단과 또 우리의 정치풍자 그리고 우리가 광화문 광장에서 그렇게 싸웠던 모든 희노애락 이런 것들이 총 녹아있는 책입니다. 보고 안 보고를 떠나서 그래도 광화문 광장에 단 한 번이라도 나와서 자유대한민국을 외쳤던 분이라면 꼭 소장을 하셨다가 세월이 오래도록 지나고 난 뒤에 펼쳐보면 그때 우리가 이렇게 싸웠구나 이런 생각도 들 것이고 후대들이 이 책을 보면 아, 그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참 열심히 싸워서 우리가 이 좋은 날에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새벽마다 써서 보냈던 글 중에 좋은 것들만 초록을 해서 만든 책이니까 꼭 여러분들 한 권씩 소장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 들려드릴 이 글은 먼저 이걸 보면 좀 이해가 될 겁니다. 엿장수가 나옵니다. 엿장수. 무슨 얘기를 하려고 엿장수를 보여줄까? 지금부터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엿장수 마음대로네. 기회가 된다면 국회의원 삼백 명을 전쟁터로 보내드립시다. 이십이 대 국회 문이 열리면서 벌어진 싸움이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푸틴과 젤렌스키가 부러워할 싸움꾼이 여의도에 넘쳐나고 있으니 물어볼 것도 없이 그냥 비행기에 때려 싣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터로 보내자니까요. 싸움만 잘합니까? 욕도 잘하고 성질 머리까지 더러우니 외화벌이라도 시켜야죠. 왜냐고요? 국회의원의 임무를 내팽개치고 특검, 탄핵, 녹취로 국회를 난장판으로 만들지 않습니까? 눈만 뜨면 물고 뜯는 꼬라지, 늑대도 탐복할 겁니다. 얼굴만 마주치면 못 잡아먹어 안달이니 좀비도 선사리를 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기회가 된다면 국회의원 백구십이 명을 여의도 엿장수로 만들어줍시다. 이십이 대 국회 문이 열리면서 시작된 입법 폭거는 원칙도 기준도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전라도 엿장수 박팔봉, 강원도 엿장수 김복길 할배가 부러워할 지 맘대로가 여의도에 바글바글 하니까요. 물어볼 것도 없이 그냥 승용차 대신 리어카를, 의사봉 대신 가위를 하나씩 주자니까요. 법도 지 맘대로, 수사도 지 맘대로, 판결도 지 맘대로. 그러다 안되면 탄핵을 들고 나더니 달콤한 울릉도 호박엿보다 땡초맛에 여의도 탄핵 엿이라도 팔게 해야죠. 왜냐고요? 이건 국회의원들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엿장수 마음대로 재단하면서 국민들을 엿먹이지 않습니까? 차라리 전국의 엿장수들을 여의도로 보내면 지금같이 싸움질은 안 할 것 아닙니까? 언제까지 엿장수 마음대로식 국회를 보고만 있을 겁니까? 언제까지 난장판에 국회를 내팽개쳐 놓고 있을 겁니까? 이제 나라 사랑하는 국민들이 깔끔하게 결정합시다. 이 상태로 가만두다가는 진짜 대한민국을 북한에 엿바꿔먹게 생겼습니다. <laughs> 아니, 엿장수 마음대로 아닙니까? 지금 뭐 수사, 그것도 저거들 마음에 안 들면 탄핵하겠다고 난리고, 판결도 저거 마음에 안 들면 엉터리라고 난리고, 행정부 장관도 저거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안 된다는 것이고, 대통령도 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탄핵시키겠다는 거고, 원칙과 기준이 없는 외장수 마음대로예요. 어. 이런 식으로 가위 갖고 막 들이 잘라대는, 오히려 이 아저씨는 얼마나 순수하신 분입니까? 저렇게 알뜰히 알뜰히 잘라서 한 봉다리씩 파는데, 지금 국회에 있는 이 삼백 명 국회의원 그중에 백구십이 명은 완전히 악덕 엿장수입니다. 어떻게 입법, 사법, 행정의 삼권 분립이 엄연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거들 멋대로 늘렸다 줄였다 잘랐다 붙였다 나가라 더 가라 이런 꼬락서니를 언제까지 보아야 될지, 무지한 국민들이 무식한 정치인들을 나무라지 못하니까 이 모양 이 꼴로 나라는 온통 혼란에 빠지는 게 아니겠습니까? 제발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더 이상 이런 국회 꼬라지를 안 보시려면 선거를 잘해야 되는 건 당연한 겠지만 이미 여러 번에 걸쳐서 시행된 부정조작 선거판을 치고 있기 때문에 국민 모두가 부정조작 선거 이거 정밀 수사해서 원흉을 색출하자고 목소리를 높이지 않는다 하면은 나라는 온통 이렇게 굴러가리라 봅니다. 자, 다음 글 하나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보시면 뭔가 고백을 할 것 같지 않습니까? 마지막 고백. 나라가 까베기를 드셨는지 계속 베베 꼬이기만 합니다. 오른쪽을 보면 미친 여자 머리카락처럼 헝클어져 있고, 왼쪽을 보면 수십 년 파도에 쓸려다니다 엉겨있는 귀신그물 꼴입니다. 그래도 온 힘을 다해 헝클어지고 엉겨있는 이 난제를 풀어보려 하지만 눈 감은 백성이 왕피천 시냇가 조약돌보다 많고 기다던 국민이 지리산 자연인의 벌통속 꿀벌보다 많으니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두 눈 똑바로 뜨고 살기엔 지난 칠월의 폭염 속에 내걸린 온도계만큼 혈압이 치솟고 두 귀를 활짝 열고 살려니 온갖 잡소리들이 쇠구슬 든 깡통처럼 요란스럽습니다. 그렇다고 양반입 쌍욕은 할 수 없고 진짜 육두문자를 장미, 장맛비처럼 퍼붓고 싶은 심정입니다.
임꺽정이나 김두한처럼 살지 못하는 이 인생이 불쌍하기도 하고, 안중근, 윤봉길, 유관순 의사처럼 조국을 위해 목숨을 던질 용기가 부족한 이 인생이 처량하기도 하고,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처럼 태산 같은 강단이 있는 없는 이 인생이 초라하기도 해서 오일육 혁명에 나섰던 박정희 대통령 같은 뉴스를 쓰고, 임진왜란 때 진주성을 함락시킨 왜장을 끌어안고 함께 남강에 투신한 논개 같은 마음을 다잡고, 육이오 전쟁에서 이름도 군번도 없이 적과 싸우다 산하신 무명용사 같은 애국심을 재충전해 오는 십일월 구일 악마의 구렁텅이로 빨려 들어가고 있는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 국민혁명의 전쟁판으로 나갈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쾌락이라면 지난 삼십일 년 동안 육신의 쾌락은 대강 맛보았다며 순국하신 이봉창 의사. 하지만 나는 부끄럽게도 육십 대임에도 저런 멋진 말을 남기지 못한 채 생명연장의 끈을 잡고 있습니다. 하나님, 손 내밀어 주옵소서. 이것이 살아생전의 마지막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송학. 자, 이제 십일월 구일이면 뭐 이제 오늘 이제 민주당이 총동원령을 내려서 서울역에서 한판 굿을 벌였습니다. 이제 구일날 또다시 이제 민노총 이하 전교조 뭐 이런 단체들 기어 나올 것이, 그 이후에는 이제 흔히 말로 촛불행동과 전체가 하나로 딱 어우러지면 윤석열 탄핵은 아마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들을 방불케 할 겁니다. 아직까지는 윤석열 대통령도 물론이고 대한민국 우파 가치 또 대한민국의 공산을 막기 위해서라도 광화문 천만 세력이 이들과 맞짱을 뜨겠지만 윤석열 대통령조차 관심을 갖지 않는다면 굳이 나서서 피 터지게 싸울 이유는 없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월 구일이 대한민국이 망하느냐 흥하느냐 중대한 기로에 서 있다고 본다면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모든 국민들은 광화문 광장으로 쏟아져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벌써 십일월 또 이틀 까먹었습니다. 얼마 남지 않는 이천이십사 년 오늘부터라도 좋은 계획 세우셔서 훌륭한 성과가 있기를 윤석열 대통령부터 우파 국민 전체가 똑같은 결과를 얻기를 기대해보면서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